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문화예상팀장 이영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오월, 오월 사 주차 경마, 오월 이십사일 도경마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오래간만에 방송을 하고 성적을 말씀드렸는데 좋았죠? 자, 금주는 지난주보다 성적이 조금 더 좋았습니다. 총 스물세 개 경주를 적중을 했고요. 자, 지금 승부경주 화면에 보이다시피 승부경주 코리아레이스에서 올려준 겁니다. 제가 한 게 아니라 어, 승부경주 환수율이 백사십구 점 삼 퍼센트, 적중률 오십사 퍼센트, 승부경주 여섯 개 적중. 자, 그리고 어, 이제 경마문화 부산 환수 일 등, 서울 오두 일 등. 자, 그리고 내부 전문가의 어, 이제, 어, 부산 적중 이 등, 환수 육 등. 아, 그 다음에 환수율 백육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서울 경마는 구십이 점 육육 퍼센트. 자, 이렇게 해서 지난주 원본, 어, 일요일날 여덟 개, 토요일날 아홉 개, 금요일날 일곱 개. 자, 이렇게 적중을 했죠. 자, 이제 화면에 보이다시피 뭐 큰 배당은 나온 건 아닙니다. 큰 배당은 아닌데 여기에서 십칠 점 사 배 빨간 글씨 있죠. 빨간 글씨 십칠 점 사 배, 요게 바로 주력입니다. 십칠 점 사 배가 주력이다. 자, 그리고 쌍승식 삼십 점 육 배, 십칠 점 사 배가 뭡니까? 주력입니다. 부산 삼경주. 자, 이렇게 하면서 부산 환수율이 어, 백육십팔 퍼센트, 백육십팔 퍼센트 한 주입니다. 한 주. 자, 열여섯 개 경주였죠. 자, 이제 한 주에, 아, 이제 총, 아, 자, 열네 경주, 열네 경주에서 여덟 개를 맞추면서 백육십팔 퍼센트, 예, 이렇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각설하옵고 금주도 더 좋은 예상으로, 어, 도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팬 여러분, 많은 성원을 기대합니다. 자, 추천 경주를 모시-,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용호가 자주 이긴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부산도 백육십팔 퍼센트, 서울 구십팔 점 팔 퍼센트. 서울도 마지막에, 에, 마지막에 일요 십일 경주 메인 승부를 안 했으면요, 백이 퍼센트인가 백삼 퍼센트 됐어요. 흑자입니다. 근데 마지막 승부 경주인데 못 맞췄죠? 자, 승부 경주. 토요 승부 경주, 서울 삼 경주, 오 경주, 아, 팔 경주, 십 경주. 그 다음 제주, 자, 사칠, 제주 사칠, 부산, 서울 삼, 오, 팔, 십, 팔 경주 메인 일 차, 십 경주 메인 이 차, 이렇게 됩니다. 삼, 오, 팔, 십, 제주 사칠. 자, 요즘 경마가 어떨 때는 굉장히 어렵고 어떨 때는 경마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어, 맞출 거는 적중할 수 있는 거는 철저히 적중하고 하자. 적중하자. 적중할 건 철저히 적중하자. 왜냐하면은 못 맞히는 게 다 맞출 수 없거든요. 어, 경마가 오십 퍼센트, 삼 점 오 구역으로 오십 퍼센트 적중하면 잘하는 거 아닙니까? 뭐 지금 뭐 계속해서 이영호는 코리아 레이스의 팝업창에 화면이 뜨고 있습니다. 화면이 뜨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보통 뭐 오 등, 사 등, 육 등, 자, 요렇게 합니다. 잘, 제일 못했을 때가 십 등입니다. 십 등. 백 명 중에서. 자, 서울 일 경주 들어갑니다.
자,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 축은 있죠? 저는 십일 번 마필 인정하고들 합니다. 자, 이제 십일 번 마필 슬램스타, 슬램스타. 자, 이번 경주 슬링스타. 슬링스타는 마필의 능력도 될 뿐더러 순발력이 상당히 빠릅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빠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마필들은 선입도 됩니다. 이런 마필은 앞도 있고 뒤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어, 이가 축으로 팔리지 않습니다. 십이 축으로 팔립니다. 자, 이도 지금 마필의 능력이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다. 즉 이번 경주는 배당을 노리기가 어려, 어떻다? 어렵다. 그러면은 이 번, 십일 번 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경주가 되겠고, 자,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이 복병 십 번입니다. 비카드래곤, 비카드래곤. 요 마필이 그나마도 용근이가 타고 있는데 어, 제대로 능력 발휘를 한 번도 못했죠. 데뷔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번도 못해. 이제 제대로 승부조결 시켰습니다. 승부조결 시켰다. 용근이가 마무리 조결까지 시켰죠. 마무리 조결했다. 그렇지만 십 도 팔립니다. 십 도. 강축에 소문이 나면은 여덟 배, 열 배로 내때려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열 배라는 배당이 황금 배당입니다. 복승식 열 배, 쌍승식 이십 배, 복승식 십칠 점 사 배 주력, 쌍승식 삼십 점 팔 배 주력. 요, 요거 자, 지난주 부산 사경주 요런 거 주력 맞히고 오 할 적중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팬 여러분. 백칠십 배 맞췄다는 거요. 저, 전부 다 그게 뭐냐면 과장입니다. 과장. 자, 열다섯 배 맞추고 쌍으로 삼십 배 맞추고 삼쌍으로 뭐 이제 엮어 갖고는 백 배 맞추고 합이 이백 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열다섯 배인데 복승식. 자, 그래서 저는 십 점 사 배 요 주력 맞췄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자, 이, 십일, 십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 있죠. 자, 그 마필은 바로 육 번입니다. 육 번 나올 헌터. 자, 문세영 기수 안장 역시 이번 경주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선입 붙죠. 선입 붙고 이게 선행은 제가 보기에는 이 번, 오 번, 육 번, 십일 번. 근데 앞도 있고 뒤도 있죠. 십일 번을 놓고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이 번, 그 다음에 십 번, 육 번. 자, 이렇게 추천드릴 수 있는 일경주 역시 가볍게 공략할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적중할 거는 철저히 적중하고 가야 된다. 경마는. 그래야지 십만 원 갖고 이십만 원 만들고 이십만 원 갖고 삼십만 원 만든 다음에 이 삼십만 원 갖고 승부경주에서 일곱 배짜리를 주력 맞추면 경마는 이기는 겁니다. 아이, 그 만약에 오십 배짜리를 십만 원 사겠습니까? 못 삽니다. 사봐야 일, 이만 원 사지. 못 삽니다. 응? 그렇기 때문에 일곱 배, 여덟 배에 팔만 원, 칠만 원 이렇게 사서 칠, 팔, 오십육, 육십만 원 여섯 장 예측권 이긴 자금 갖고 한 석 장 열 배 때린다. 삼백만 원. 이렇게 이영호는 이긴 자금 갖고 승, 어, 승부를 보는 그런 예상갑니다. 십일, 이, 십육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이경주 들어갑니다. 자, 경주거리. 자, 이경주.
자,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중거리 국산 육군 별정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축으로 볼 수 있는 마필은 팔 번인데 저는 팔 번을 축으로 보지 않습니다. 팔 번 마필이 인기 일 위인데 어, 직전 경주 코지 기수가 구프렌드를 타고서는 어, 외곽 약간의 거슬이 있지만은 들어왔죠. 근데 겨우 이거 쥐어짠 겁니다. 쥐어짰다. 최선을 다해서 승부를 해서 어, 입상을 했다. 근데 게이트 팔 번이죠. 자, 게이트 팔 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위험하다. 축마는 일 번입니다. 일 번 놓고 때립니다. 일 번이 말이 좋아졌고요. 어, 이번 경주 이 일 번 마필이 팔 전을 뛴 마필입니다. 여덟 번 뛰어서 한 번 이착했죠. 이착 한 번 했는데 요 마필이 지금 상당히 말이 좋아졌고 천사백 경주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일 분 삼십일 초 타임. 자, 그러면은 일 번 게이트에서 충분히 이번 경주 뒤가 있는 마필로서 주행검사 내용도 좋았고요. 자, 주행 불량으로 재검을 받은 마필이죠. 출발 고착. 고착만 하면 온다. 고착만 안 하면 온다. 고착만 안 하면 온다. 근데 주행검사 재검 때에 고착하지 않았습니다. 출발 불량만 하지 않으면 그냥 오는 마필이 바로 일 번입니다. 저는 일 번 놓고 가져갑니다. 자, 일 번 놓고 자, 팔 번 가져가야 되겠고요. 또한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이번 경주는 이제 뭐냐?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삼 번을 전 좋게 봅니다. 삼 번. 어, 포에틱 누비, 포에틱 누비. 장추열 기에서 기승하고 있는데 역시 이 마필도 일 분 삼십일 초 나오죠? 일 분 삼십일 초. 자, 이. 이거 일 분 삼십일 초 나왔고 삼십일 초. 자, 이렇게 나오는데, 자, 직전 경기 일 분 이십삼 초 팔인데, 자, 과연 이거 쥐어짜서 들어왔던 마필이 발주도 그렇게 빠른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발주만 정상적으로 된다면은 삼 번, 일 번 가능성이 가장 열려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 있죠? 자, 그 마필은 이번 경주는 이제 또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어, 안쪽에 있는 마필, 자, 사 번, 사 번. 브라운 슈거, 브라운 슈거, 이혁 기수가 기승하고 있죠. 자, 천이백 미터 기록 좋습니다. 요즘 천이백 미터의 호기록을 보인 마필들이 천사백 미터에서 거리 경우가 없어서 바로 들어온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지난주도 좀 그렇게 한 두 경주 그랬죠. 그 배당이 나왔죠. 자, 사 번 가는 겁니다. 일 번, 삼 번, 팔 번. 자, 이런 정도 공략합니다. 자, 일 번 마필. 발주만 정상이면은 온다. 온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이 경주 마무리 짓고요. 삼 경주로 들어갑니다. 자, 삼 경주 첫 승부 경주 요즘 거의 적중하고 있습니다. 뭐 최소한 본전 아니면은 주력. 자, 자, 삼 경주 어떤 마필을 축으로 공략하느냐 경주의 맥이 되겠는데, 자, 구 번 마필, 자, 인기를 끄는 그런 경주가 되겠는데 저는 구 번을 축으로 공략하지 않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사 번, 사 번 말쓰고 마필 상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칠 번. 자, 칠 번. 자, 사 번, 칠 번. 사 번, 칠 번. 여기서 오늘 이제 첫 승부 경주의 충마가 이겁니다. 사 내지 칠. 즉, 사, 칠이 당연히 주력이겠죠. 구 번이 빠져야 돈이 된다. 자, 구 번 마필 센 말이 아닙니다. 구 번 센 말이 아니다. 직전 경주에 어, 외곽 돌았지만은 고수, 고패입니다. 고패. 기록 자체는 좋죠. 근데 능력 미달. 한 번 뛴 마필, 일전 뛴 마필. 자, 그리고 선행 나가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발주가 느리다. 느린 단점이 있다. 그러면 저는 이번 경주 발주 빠른 마필은 사 번이죠. 사 번이 선행 나갑니다. 삼, 사, 칠에서 합니다. 선행은 삼, 사, 칠. 즉 사, 칠이 딱 스타트하고 사, 칠 딱 이렇게 돌아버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 칠이 배당이 중배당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현장에서 반드시 청취해 주십시오. 옆에 에이아르에스 에스엠에스 신청을 바라겠고요. 여기 지금 번호 있죠. 자, 이제 첫 승부 경주 서울 토요 삼 경주 주력으로 적중학을 약속드립니다. 주력으로 적중학을 약속드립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사경주 들어갑니다. 서울 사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역시 어, 복병을 좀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입니다. 복병을. 인기를 끌 마필은 칠 번이죠. 솔레어가 인기를 끕니다. 솔레어가 인기를 끕니다. 어, 효정이가 직전 경주 외곽 전개하고 들어왔는데, 자, 물론 이 마필이 약한 마필은 아닌데 저는 이번 경주 솔레어보다는 노림수의 마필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오 번입니다. 오 번 댄싱 강자, 댄싱 강자. 자, 첫째 이 마필은 천삼백 미터에서 입상했었고 천삼백 미터에 뛰었었습니다. 그럼 직전 경주 깨졌죠. 이게 간 겁니다. 갔는데 왜 졌느냐? 상대가 강했다. 일 분 이십이 초 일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 이 위는 가능합니다. 이 위는 가능하다. 자, 삼, 칠 번이 천삼백 미터 경주 경험이 없습니다. 예전에 있는데, 어, 일 분 이십삼 초였습니다. 일 분 이십삼 초, 일 분 이십삼 초 솔레어가. 그래서 일 분 이십일 초, 이십이 초 떼면은 솔레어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칠 번 마필이 인기를 끌지만 저는 복병 오 번 마필, 오 번 마필, 오 번 마필을 좋게 보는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오 놓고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칠 번, 육 번, 삼 번. 여기에 최대 복병 마필 하나 있죠? 바로 일 번입니다. 자, 일 번 추풍령 복병. 그 다음에 오 번도 복병. 즉 복병이 복병을 오 번, 일 번 같은 경우 배당이 몇십 배 나오겠죠. 자, 요런 것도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있다. 자, 오노코는 일 번, 그 다음에 육 번, 칠 번, 그 다음에 이번 경주는 자, 삼 번까지 자, 공략 들어가면서 자, 분산 배팅. 자, 오노코 댄싱 강자. 아, 이번 경주 전개도 유리합니다. 어떤 전개냐? 선입 붙으면 선입. 물론 선행이 이 번, 삼 번 쪽에 나가는데 자, 이 번, 삼 번, 이, 삼 딱 나가고 오가 딱 옆에 붙어 안쪽으로 딱 들어오면 됩니다. 그러면 오, 오 번이 한번 해볼 만하면, 특히 요즘 빅투아르가 어떻습니까? 빅투아르 기수가 상승세입니다. 상승세다. 자, 빅투아르 기수가 상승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사경주, 자, 오 번 마필 한번 노림수의 마필로 팬 여러분께 추천을 드립니다. 자, 육 경주 들어갑니다. 오 경주. 자, 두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자, 두 번째 승부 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오군 핸디캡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팔 번 인정하고 들어가는 경주입니다. 팔 번을 인정한다. 자, 팔 번. 팔 번을 인정하고 들어간다. 자, 노플라 플로, no problem, no problem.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lem. 자, 이 no problem이 아무 문제가, 아무 문제가 없다. 그 좋다는 얘기죠. 아무 문제가 없이 좋다. 자, 근데 직전 경주 여유 있게 어떻습니까? 우승했습니다. 나올 걸음도 있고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입니다. 일 분 십사 초 때 나옵니다. 자, 그래서 팔 번을 인정하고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고요. 자, 이번 경주 때릴 수 있는 마필 육 번이 아닙니다. 육 번. 그래서 저는 팔 놓고 중배당을 노린다. 팔 놓고 중배당을 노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경주로서 서울 오 경주, 두 번째 승부 경주. 일 경주는, 첫 승부 경주는 사 내지 칠, 즉 인기 일 위 마필이 아니죠. 그 다음에 오 경주는 인기 일 위 마필 놓고 축 놓고 중배당 노리는 경주죠. 설명을 자세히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경주 마무리 짓고 서울 육 경주로 들어갑니다. 서울 육 경주. 자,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혼합 사 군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역시 이번 경주도 팔 번 마필 축이 있는 경주입니다. 자, 능력 마필이면서 인기 마필이다. 팔 번 드래곤 킹덤 직전 경주 여유있게 어떻습니까? 우승. 자, 제가 그랬죠. 어, 직전 경주 이, 이 마필 제가 추천드렸던 마필 아닙니까? 자, 일단 뭐 십 점 오 배지만은 주력으로 적중했던 기억이 납니다. 칠 번, 이 번, 칠 번, 이 번, 칠 번, 이 번 승부 경주로 때렸던 기억이 나는데, 자, 사월 이십일 날 구경주였죠. 승부 경주. 자, 이번 경주 나올 걸음이 더 있다. 선입도 됩니다. 이런 마필들은 자, 천사백 미터 일 분 이십팔 초 육이면은, 그리고 여유가 있었습니다. 항상 그 마필의 고유 능력은 어떻다? 착차다. 착차를 얼만큼 벌렸는가에 따라서 이 마필의 고유 능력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착차를 벌렸죠. 이 등과 몇 마신? 사 위, 사 등, 사 마신. 삼 등과 이 마신, 즉 삼 등과의 차이가 육 마신입니다. 육 마신, 이 초죠, 이 초 거의. 아, 그래서, 어, 차원이 다른 이 정도 구미, 즉 사군 경주에서는 강마입니다. 그리고 팔 번 마필 컨디션 이상이 없다. 자, 팔 놓고 가져가면서 주력으로 뗄 수 있는 마필은 뭐냐? 바로 사 번입니다. 팔, 사.
책대로죠. 팔사, 팔칠, 팔사, 팔칠, 팔사, 팔칠. 여기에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자, 이번 경주는 육 번 마필까지. 자, 이렇게 보면서 요거 책대로입니다. 요런 게 바로 책대로죠. 그래서 책대로기 때문에 승부 경주를 안 했습니다. 승부 안 했습니다. 자, 이런 건 승부 경주를 안 합니다. 팔, 칠, 사, 육. 딱 요게 책대로 아닙니까? 요런 건 승부 경주를 안 합니다. 서울 칠 경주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경마가 오늘 흐름이 일 경주부터 시작해서 육 경주까지 삼 경주만 맞추면은 흐름은 괜찮겠죠? 삼 경주만 맞춰버리면은 그러면은 어 이제 사 경주 복병 놓고 한번 때리는 경주가 되겠고요. 자, 그래서 적중이 보통 여섯 개, 일곱 개, 하루에 일곱 개, 여덟 개가 나옵니다. 열 개도 나옵니다. 아홉 개, 열 개도. 요즘 그렇게 경마가 어렵게 풀어가지 않습니다. 서울 칠 경주 들어갑니다. 자, 서울 칠 경주 천사백 미터 혼합 사 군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축으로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이번 경주 어, 이 번 마필 창창삭스. 창창삭스. 자, 이번 경주는 컨디션 좋지만은 이번 경주는 오히려 이 번보다도 더 좋은 마필은 하나 있습니다. 자, 그 마필은 뭐냐? 바로 그 중심의 마필은 이번 경주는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거센 폭주. 직전 경주에 어, 입상을, 우승을 차지했는데 이 마필이 오히려 천사백 미터가 유리합니다. 천사백 유리하다. 자, 요건 걸음이 다 나왔고요. 걸음이 다 나왔다. 창창삭스 지난번에 고패입니다. 고패. 그래서 요건 걸음이 다 나온 거고, 요건 걸음이 다 나올 거고. 그래서 이 번, 오 번, 이 번, 오 번. 자, 볼 수가 있고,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삼 번. 자, 삼 번. 삼 번까지 봅니다. 삼 번. 블루넬로, 블루넬로. 자, 마필 컨디션 상당히 좋아졌고, 헤르카심 탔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은 팔 번. 불린. 불린. 자, 불린. 성현이가 타고 있는데 요 마필이 이번 경주 최대 복병입니다. 이용호의 복병은 팔 번이다. 그래서 저는 이, 삼, 오, 팔. 이, 삼, 오, 팔. 자, 이렇게 사파전 구도로 압축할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은 제가 보기에는 일 번이 아닙니다. 오 번이 나갑니다. 오 번. 일단 오 번이 가장 빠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는 오 번을 세게 보는 이유가, 자, 선행을 나갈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왔고요. 자, 이번 경주는 오 번, 그 다음에 팔 번, 오 번, 팔 번. 아, 전 좋게 봅니다. 즉, 이, 삼, 오, 팔. 자, 이 사파전 구도인데, 자, 오 번 마필, 팔 번 마필 좋게 보는 그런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칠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현장에서 오, 팔을 축으로 놓고 어떤 식으로 축으로 놓고 하는가, 요런 걸 좀 마지막 선택을 해야 됩니다. 배당판까지 봐가면서. 자, 서울 팔 경주 들어가죠. 오 번, 팔 번 좋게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칠 경주 제주 메인 승부에 이어서 서울 팔 경주가 메인 일 차 또 승부가 되겠죠. 자, 이번 경주, 자, 오 번 인정하고 들어갑니다. 오 번 인정하고 들어간다. 용비태양, 용비태양. 어, 용비태양은 이번 경주는 웬만하면 온다, 이렇게 봅니다. 자, 게이트 구 번에서 오 번. 게이트 구 번에서 오 번. 직전 경주는 어, 외곽을 전개했는데 이 마필 원래 선행, 선행 나가서 들어왔습니다. 선행, 선입. 자, 선행 나갔을 때 우승, 선행 나갔을 때 우승. 그 다음에 입상 실패, 입상 실패. 그러면 이번 경주는 선행 나갈 수 있는 마필이, 자, 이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어, 팔 번 이런 마필들이 나가는데, 자, 저는 이번 경주는 이제 오가 나간다고 봅니다. 용비태양 선행 요렇게 뛴다 이거죠. 선입도 물론 되지만, 자, 고가의 오천만 원짜리 마필로서 한강글로리 앞이 저렇지만 이번 경주는 한강글로리 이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번 경주 배팅의 축은, 자, 칠 번이 아니라 오 번 마필, 그 다음에 사 번 마필. 자, 이번 오사, 오사. 자, 오사. 자, 이 칠 번이 아니라 오 내지 사. 여기서 충마 선정을 하면서 한번 갈기는 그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충분히 이번 경주에 환수가 나올 수 있는 경주입니다. 최저배당도 어, 좀 나옵니다. 서울 구경주 들어갑니다. 서울 구경주 천칠백 미터 혼합 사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 충마로 볼 수 있는 마필 오 번 마필. 자, 이번 경주는 이제 볼 수 있는데, 자, 저는 이번 경주 오 번 마필은 인정하고 들어간 경주입니다. 아, 블레이미, 블레이밍 워. 직전 경주 우승을 차지했는데 그, 그 정도 나올 거라면 있죠. 자, 오 번 마필. 자, 편성도 되고 마필의 능력도 되는 마필. 자, 직전 경주에 취입해서 들어왔는데, 자, 이번 경주도 레이스가 느린 레이스입니다. 느린 레이스다. 자, 일 번 빠르죠. 삼 번이 좀 빠릅니다. 일, 삼이 좀 빠른데, 자, 일, 삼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그냥 다들 중반에 있습니다. 누가 취입하냐죠. 일, 삼. 자, 일은 저는, 어, 안 된다고 보기 때문에 삼은 그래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선행 나가면은. 그래서, 자, 오노코 삼 번, 이 번, 그 다음에 구 번. 오노코 이, 삼, 구, 오노코 이, 삼, 구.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경주가 됐고, 최대 복병은 팔 번이 아치캐처가 복병입니다. 요거 지금 현장에서 좀 봐야 되는데, 요게 말이 이게 수상합니다. 수상한 말. 어떤 마필이냐? 때리는 마필이다. 때리는 말이다. 즉 더블유 표시다. 돈 표시다. 자, 이렇게 봅니다. 아치캐처, 아치캐처. 자, 정준이가 조교를 이빠이시켰죠. 자, 이게 이런 경우는 거의 승부합니다. 승부합니다. 마무리 조교까지 시켰어요. 굉장히 이, 저기 정성을 들였다는 얘기입니다. 이 아치캐처, 자, 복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경주가 되겠고요. 자, 마지막 십 경주로 들어갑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하겠습니다.
아. 자, 십 경주 이천 미터. 자, 이 등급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십 경주 충마를 뭘로 가져가느냐. 자, 이번 경주는 어, 사 번 마필이 인기를 끕니다. 사 번이. 자, 사 번 보십시오. 사마신 차이에, 사마신 차이에, 사마신 차이에, 사마신 차이, 칠마신 차이, 그 다음에 삼마신 차이. 상승세가 뚜렷하죠. 근데 제가 이 마필을 축으로 공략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사 군과 삼 군의 벽이 있다고 그랬죠. 육 군과 오 군의 벽은 거의 없다고 그랬죠. 육, 오 군과 사 군의 벽도 약간 있다고 그랬죠. A little. 사 군과 삼 군의 벽은 좀 있습니다. 삼 군과 이 군의 벽이 어떻다? 많이 있습니다. 이 군과 일 군의 벽은 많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즉 승군에서 이 군 마필, 즉 바로 들어오기가 만만치 않다는 얘기죠. 자, 이번 경주는 자, 사 번, 사 번. 자, 물론 좋습니다. 근데 삼 번을 전 좋게 봅니다. 삼 번. 어, 매글데이, 매글데이, 매글데이. 자, 이 마필은 국산 삼 군 경주에서 전력을 다지다가 국산 이 군 경주에서 바로 그냥 먹어버렸습니다. 먹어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습니까? 착차가 사마신 차 여유. 그러면 과인기를 사 번보다는 삼 번 마필 놓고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현장에서 자, 삼 번이 안 좋으면은 사 번 놓고 할 수도 있지만 요거는 현장에서 좀 가야 됩니다. 그래서 승부 경주는, 승부 레이스는 가능한 한 현장을 중심으로 합니다. 현장 중심으로. 왜냐하면은 꼭 적중이 돼야 되거든요. 적중이 돼야 됩니다. 자, 승부 경주 적중률이 지난번에 보면은 여섯 개 적중에서 육십 퍼센트 아닙니까? 자, 환수는 백, 백사십구 퍼센트고요. 자, 승부 경주만, 승부 경주만. 그러면 승부 경주만 베팅을 해도 백만 원 샀을 경우에 뭐 한 경주에 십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럼 백만 원 샀을 때 사십구만 원 딴다는 얘기 아닙니까? 사십구 퍼센트 딴다, 이긴다는 얘기 아닙니까? 세금을 매 경주 삼십 퍼센트씩 띄고도. 어? 어. 그래서 이번 경주 삼, 사, 삼, 사 요거 좀 신경 써서 삼 번 마필 신경 써서 보길 당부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열 개 경주 풀이를 마쳤고요. 반드시 지난주 이 주, 어, 이 주 전에도 이겼죠? 승리했죠? 기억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난주도 승리했죠? 맞죠? 자, 지난주 스물세 개, 어, 스물네 개 이렇게 맞췄습니다. 삼 점 오 구역으로. 자, 이렇게 해서 하루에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옆에 에스엠에스 신청 이만 원입니다. 자, 만약에 정말 마음에 안 든다, 너무 못한다, 환급해달라고 문자 주십시오. 문자 주십시오. 그러면 환급해드리겠습니다. 환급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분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열심히 하는 게 보이거든요. 현장에서. 마번을 보면은 열심히 하는 게 보입니다. 여러분, 승리하는 예상. 근데 승리하는 베터, 베터. 요거를 기원 드립니다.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